자, 제일 일렉트릭 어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국내 이 스마트 배전기 어, 분야의 기업이죠. 어, 모빌리티 배전기 시장에서 어좀 이제 잘 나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자베이스 코리아 전자라는 것도 인수를 하죠. 또 이제. 어, 어좀 얘들이 좀 자회사를 좀 늘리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는, 어, 이제, 투자를 잘하고 있다. 어, 투, 이 주식에 대한 거는 이제 기대감이 한껏 올라와야지 차트가 올라가죠. 한번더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은 여기 이상도 바라볼 수 있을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는 녀석들입니다. 어, 원래 제일 전기 공업이었죠. 어, 이제, 이, 그때 우리 한참 그 전선 전기 관련주 엄청 오를 때 같이 올랐다가 이번에 사명을 변경했는데, 꼭 사명을 변경한 기업들이 어, 휘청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명 변경할 때는 웬만하면 좀 어, 팔아라는 얘기가 어, 주식시장이 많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얘들 같은 경우가 그래도 나름 재료도 재료고 있어요. 특히 전기차에 대한 화재 방지 관련이 또 국가 어, 국가에서 하는 이 사업 선정을 이제 사업송이 되면서 기술 라이센스 자체가 부각이 되고 있죠. 당연히 이제 개인분들도 이제 관심을 많이 좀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쉬운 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차트로 봤을 때 이평선이 6 1선과1 2 1선이지 데드 크로스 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상승 여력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거 보고 들어가신 분들이 잘 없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저는 이번에 올라가면은 만원 안쪽으로가 한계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분명히 좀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아직 물량을 들고 있으신 분들 물리신 분들도 있을 거고 수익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분명히 한 번은 튀고 갈 겁니다. 아직 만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한9,500원만원선 여기서 매도를 하신 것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매도하시면은 분명히 다시 8천 0 0 대까지 빠질 거예요. 이때 한번더 잡아서 끌어올리는 전략으로 하시는 게 제일 깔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제가 뭐 기강별 수급을 보여드렸지만은 없어요, 얘들뭐 세력 주도주예요. 없습니다 기관들도 불확실성이 강하기 때문에 들어오지 않죠 그리고 이창이요 이제 창고별 거래로 봤을 때는 키움 증권 자100% 개인입니다 개인만 엄청 사고 있는데 같이 미래에셋이 세력 창고죠 세력과 개인이 같이 사는 종목은요 급등할 확률이 높아요 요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제 상승률 은 아직 분명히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목표가 너무 길게 주지 마시고 옛날 같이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지만은 웬만하면은 잠시 여기서 파셨다가. 내려오면 다시 가르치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제는 우리가 빠진 것도 생각을 해야겠죠. 다들 겪어보셨잖아요. 한번 잘못 물리면 은 탈출하기 정말 어려운 종목 중에 하나예요. 어 지금 얘들의 기업이 결국 영업이익에 따라서 주가가 결정이 되는데, 이제 결국 이번 연도가 이 22년, 23년보다 더잘 나오긴 잘 나올 건데, 현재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는 아직 멀었어요. 어, 얘들의 본질적인 자리는 아마 여기 사이에서 계속 놀지 않을까? 얘들의 제자리는 평균 주가라고 얘기하죠. 만 원에서 팔천원 사이가 얘들의 평균 주가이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는 어, 크게 오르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다. 그래서 일단 오르긴 오르지만은 만원 전에는 웬만하면 던지고 나오셔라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어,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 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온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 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어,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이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있죠. 주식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다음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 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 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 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어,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 있죠. 흥구석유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은, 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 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